자, 금일 이천이십 년 구월 삼 일 어, 분석할 이슈 종목 에이치엘비입니다. 자, 에이치엘비는 어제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랑 맞죠? 어, 에이치엘비 패밀리들이 동시다발적으로 들어왔는데, 들어온 이유는 뭐 메디포럼 제약 인수 소식에 상한가도 갔었고, 보시면 몇 가지 뉴스가 조금 더 나왔습니다. 이뮤노믹 뭐 뇌종양 치료제 생존율을 뭐 일곱 배 높였다, 뭐 이런 뉴스도 나오고요. 항암 신약 출시도 속도를 조금 내고 있다, 뭐 여러 가지 뉴스가 조금 나오고, 임상시험 부각, 부각도 뉴스가 조금 나오고 있네요. 자회사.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일단 뉴스가 나오면서 어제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 대장입니다. 예, 얘가 대장이에요. 얘가 대장인데, 일단은 어제 상한가 터치는 했나요? 예, 터치는 얼추 했습니다. 한 거의 상한가까지 이만 사천사백 원까지 찍고 나서 안착을 못했습니다. 안착, 안착, 상한가 안착. 안착을 했어야 되는 건데, 안착을 하면 이제 오늘도 갭이 뜨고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더 날아가면서 전고점 더 치고 갈 수가 있었는데, 어제 윗꼬리를 달고 다소 빠져주면서, 이게 문제가 뭐냐면 여기 윗꼬리에 물린 사람들이 생긴다는 뜻이에요. 상한가 가겠지. 지금 유동성 장세이기 때문에 이 종목 상한가를 안착을 한다면 내일 십 퍼센트 갭이 뜨겠지 하면서 어제 여기 윗꼬리에서 물린 사람들이 조금 있을 겁니다. 이게 윗꼬리를 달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지금처럼 여기 어느 정도 횡보를 하게 되는데, 여기 보세요. 분봉을 보시면 크게 빠짐없이 이만 이천오백 원, 이만 이천 원 사이에서 횡보를 하게 되는데, 이 횡보하는 이유가 여기 어제 고점에서 물린 사람들, 여기가 이제 윗꼬리겠죠? 이 윗꼬리에 물린 사람들 물량을 뺏고 있습니다. 이 물량이 어느 정도 개인들 물량이 다 털리게 된다면 다시 주가는 한번 올라올 수 있다. 이게 어떻게 되냐면 이제 밑, 밑꼬리를 쫙 달고 밑꼬리를 달고 싹 이렇게 올라올 수가 있는 거죠. 오늘 이제 이렇게 올라올 수 있는 자리라는 거, 차트상. 이제 이제 윗꼬리 공략 패턴 방법인데, 그렇다면 오늘 손절가는 요렇게 잡으셔야 돼요. 오늘 저점 잡거나 조금 더 길게 본다면 삼 일선 잡겠습니다. 이만 천삼백 원 정도 잡고요. 슈팅이 나온다면 글쎄요, 뭐 유동성 장세긴 하지만 넉넉하게 한 오에서 칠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을 때 수익을 실현을 하고 전고점 돌파하는지 확인을 해보자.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특별하게 윗꼬리 달고 빠진 차트에서 특별한 의미를 부여하거나 그럴 필요가 없어요. 대응을 할 수 있는 패턴, 정답이 있는 종목입니다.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인데 에이치엘비도 마찬가지겠죠? 그러면 오늘 대장은 누구냐? 오늘 일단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지금 마이너스 이 점 사 퍼센트 프로그램 매수세는 좀 들어와 주고 있고, 에이치엘비는 프로그램 매수세 똑같이 들어오고 있네요. 역시나 에이치엘비도 여기 삼 일 이평선 조금 짧게 본다면 오늘 저점 손절가 설정하고 십만 원 이상, 십만 원 오천 원까지 노려봐야 되겠네요. 요거 이상 십일만 원 정도까지 한번 노려보자. 투자 전략은 똑같습니다. 요렇게 한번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